요셉을 제가 설교할 때 한 거예요. 그 하나님의 열심에서. 요셉은 평생 수동태로 살아요. 근데 그 수동태가 가장 적극적인 걸 만들어요. 자기 형들을 구하고, 자기 집안과 자손을 구하고, 애굽을 구하고, 세상을 구해요. 예수님도 오셔서 가장 수동태적인 인생을 사세요. 많은 일을 하셨지만 그걸로 자신의 인생을 그걸로 대신하지 않고 잡혀가시고 죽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환장을 하죠. 어디까지? 예수님이 죽는다 그러니까 왜 죽으십니까? 이만한 실력을 갖고 있는데 만일 위험한 일이 있으면 내가 가로막고 내가 대신 죽겠습니다. 야, 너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한다. 안 믿었죠? 세 번 부인한 정도가 아니라 뭐까지 했는지 아세요? 저주까지 해요. 저주까지. 그래서 예수님이 살아나셔서 베드로한테 묻는 이유가 뭐죠? 베드로한테 묻는 게 아니라 우리한테 묻는 거예요. 너 살면서 제대로 신앙생활 한 적 없지? 전 왜 이렇게밖에 못 살아요? 야, 임마. 넌 내 제자야. 너 실컷 여태껏 그랬으니까 기회 있으면 한번 잘해봐. 그래요. 그래서 가장 능동적인 게 뭔지 아세요? 포기하지 않고 살아나는 게 가장 능동적인 거예요. 그 수동적인 인생을 살기 위해서 세수하고 이빨 닦고 출근하세요. 그게 최고의 임무예요. 더 이상 하실 필요 없어요.